네. <laughs> 후보 영상을 보니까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배우분들이 계셔서 정말 너무너무 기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직접 어, 시상을 할 수 있는 자리에 서게 돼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제 마음 같아서는 이분들에게 모두 다 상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소진 씨가 정말 그렇게 하실까 봐 제가 얼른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영화 부문 여자 조연상 이수경님 축하드립니다.
충무로의 기대주로 손꼽히는 이수경님은 영화 침묵의 임미라 역을 통해 인물의 혼란스러운 내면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관객들의 호평을 받았습니다. 수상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어, <laughs> 아, 감사합니다. 어, 침묵 처음에 들어갔을 때 그냥 너무 좋은 분들과 같이 할 수 있어서 그냥 마냥 신났었는데 막상 촬영이 다가오면 올수록 <laughs> 너무 어려운 역할인 것 같아서 제가 해낼 수 없을까 봐 촬영장 가기가 너무너무 무서웠는데 좋은 분들과 함께 연기할 수 있어서 굉장히 즉흥적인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저를 너무 잘 받쳐주셔서 연기에 집중하고 노력할 수 있었습니다. 한 영화로 이렇게 많이 좋은 분들을 한꺼번에 만난 거에 대해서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laughs> 침묵하게 할 수, 할 수 있게 가장 많은 도움 주신 최민식 선배님께 선배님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 또 한 번 선배님의 딸로 언젠가 다른 영화에 꼭 출연하고 싶습니다. 제가 이 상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자격이 안 된다면 앞으로 자격이 되는 배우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